살다 보면 무엇이 중요한지 서서히 알게 됩니다. 젊을 땐 남보다 뒤처질까 두려웠습니다. 더 많이 가져야 하고 더 높이 올라가야 한다는 생각에 쉼 없이 달려왔습니다. 하지만 시간이 흐르고 삶의 굴곡을 겪다 보니 알게 됩니다. 정말 중요한 건 눈에 보이는 성공이 아니었습니다. 어느날문득 식탁에 마주 앉아 웃어주는 가족의 얼굴이, 늦은 밤 전화 한 통 걸어 잘 지내지? 묻는 친구의 목소리가 그 무엇보다도 내 삶을 단단히 붙잡아주고 있더군요. 돈과 명예, 사람들의 시선은 잡으려 하면 모래처럼 흘러가지만 사랑과 정성, 그리고 따뜻한 말 한마디는 내 마음속에 오래 남아 나를 지탱해줍니다. 살면서 아픔도 상처도 많았습니다. 믿었던 사람이 등을 돌리기도 하고 열심히 쌓아온 것이 한순간에 무너져 내리기도 했습니다. 그때마다 마음속에서 울려오는 목소리가 있었습니다. 정말 중요한 게 무엇일까? 결국 답은 가까이에 있었습니다. 내 곁에 있어주는 사람, 내가 마음껏 웃을 수 있는 오늘 하루, 그리고 내가 살아있다는 사실. 이제는 알 것 같습니다. 삶은 거창한 것이 아닙니다. 행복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. 따뜻한 밥 한 그릇, 누군가 건네는 짧은 위로, 햇살이 스며드는 평범한 아침. 이 작은 순간들이 모여 가장 소중한 삶이 된다는 것을요. 살다 보니 정말 중요한 건 많지 않습니다. 나를 사랑하는 마음, 나를 지켜주는 사람, 그리고 하루를 감사히 살아내는 마음. 그러니 오늘 조금 더 천천히 걸어보세요. 조금 더 따뜻하게 바라봐 주세요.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에게 고맙다는 말 꼭 전해보세요. 그 한마디가 누군가의 하루를 밝히고 당신의 삶을 더 깊고 따뜻하게 빛나게 해줄 테니까요.